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세렌디피티
유엔아이 안녕하세요, 에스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에스투 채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에스투 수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스투 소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에스투 주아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에스투 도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에스투 유정입니다.
네, 저희가 좀 전에 들려드린 곡은 저희 수록곡 맞죠라는 곡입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평촌 일 번가 문화의 거리 대축제에 저희 이렇게 오게 돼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. 아, 저희도 사실 여기서 좀 놀고 가고 싶은데, 그쵸? 여기 맛있는 것도 너무 많다고 네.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저희 맞죠? 어땠어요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저희 수록곡 맞죠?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, 저희 두 번째 곡은 여러분들 모두 아시는 곡일 것 같은데요. 시스타 선배님들의 푸시 푸시라는 곡입니다. 네. <laughs> 다들 아시죠? 네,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같이 불러주시면 더 힘이 날 것 같아요. 많이 불러주실 거죠? 네, 푸시 푸시 들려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신나세요? 어, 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 저희가 다음에 팬카페가 있어요. 네.
와.
다음에 <laughs> 에스투 팬카페라고 치시면 저희 팬카페가 나오는데 오늘 공연이 좋으셨으면 꼭 팬카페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도 하시고 저희 응원 메시지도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너무너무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해주실 거죠? 네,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타이틀곡 허니야라는 곡인데요. 네, 허니야에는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게 있죠?
네, 저희 허니야 타이틀곡 후렴 부분에 이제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파트가 있는데 저희가 먼저 시범 보여드릴게요.
둘, 셋. Oh my honey야 두 눈에 꿀 떨어지는 허니야
아잉 아잉. 네, 여기 아잉 파트를 <laughs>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?
자, 하나, 둘, 셋. Oh my honey야 두 눈에 꿀 떨어지는 허니야. 오! 네, 아, 목소리 너무 크신데요?
네. 너무 잘하는데요?
역시 평촌 일 번가 답습니다. 네.
오.
<laughs> 자, 그럼 저희 허니야 마지막 곡 들려드릴 건데 아잉 다 같이 크게 따라해주세요. 네, 허니야 들려드리겠습니다.